어우씨. 이 새끼 도핑한 거야? 왜 저래?
I have to drug.
여기 있다! 여기 얘거다!
I have to do drugs.
와, 내 돈은 갔어. 씨발, 존나 무섭네.
방패 사거리 에반데? 이거 라인하르트인데? 저건 왜 헤드냐? <laughs> 다시 한번 마법의 헤드샷. 오, 또 헤드샷이야. <laughs> 어이가 없네.
오늘 날이냐? 아까 전부터 세 발 안에 다 머리 뚫리네.
아, 너무 힘들다.
뭐, 미친 새끼야, 이거. <laughs>
돌았어, 저게 뭐야? <laughs> 옆에서 씨앗 두 개가 터지네, 바로. 아.
Four last op.
미안해. 한 번 더 가자.
나, 야, 나 끊겼어!
Down to one friendly.
얘들아, 나 튕겼어.
아, 제발.
<laughs> 어.
튕겼다고? 괜찮아, 이번에 이겨주면은 할 수 있어. 아, 어차피 알바 가나?
알바 안, 알- 안 가고 열쇠 받으러 잠시 갔다 오는 거야.
The defuser is now.
어, 어디서 뜨는 거지?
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.
동순가?
갔다 와야지.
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
뭔데?
우리.